올라온 붉은 돌. 자, 머리치기로 경기를 시작합니다. 자, 뿔걸어 밀어내고 있는 마음이. 다시 한번 밀어보는 마음이. 되치기를 이어가는 붉은 돌. 비녀형 옥불인 붉은 돌. 옥불에 뿔걸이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청소의 마음이. 강력한 뿔치기 비스듬하게 올려쳐봤던 마음이. 중앙 쪽으로 파고 들어갔던 붉은 돌. 아주 유연한 발놀림으로 해볼 만한 상대라는 것을 한눈에 알아보고 있는 양측 선수들. 마음이의 뿔걸이 기술입니다. 빠지면서 자, 다시 한번 밀어붙여보는 마음이. 체중을 실어서 속도를 붙여 밀어붙여보지만 다시 균형을 잡고 마는 홍소의 붉은 돌. 자, 다시 정면으로 머리를 맞대봅니다. 자, 한 템포 먼저 선제 공격 들어가 봤던 마음이. 자, 뿔걸이 풀면서 자세를 낮춰봤던 붉은 돌. 자신의 간판 기술인 뿔걸이 울짱머리 기술을 계속 사용하고 있는 청소 마음이. 자, 매우 위험한 위치까지 몰렸던 붉은 돌에 강력한 투지로 울짱 상당히 멀어졌고 경기장 중앙쯤에 서서히 위치를 잡고 있는 붉은 돌. 자, 좋은 위치입니다. 자세를 낮추면서 들치기 들어가고 있는 붉은 돌. 붉은 돌의 목치기.
울장 근처에서 상당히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는 뿔걸이 기술, 마음이의 주력 기술로 나와 있습니다. 자, 잠시 머리를 떼면서 상대 눈치를 봤던 붉은 돌과 마음이 다시 뿔걸어 밀기 작전입니다. 왼뿔로 울장을 바라봤고 뿔걸이 풀면서 다시 옆으로 돌아 들어오는 붉은 돌. 자, 들치기 들어갑니다. 큰 기술 사용하고 있는 붉은 돌. 다시 마음이의 되치기. 다시 정면으로 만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 끊임없이 싸움소와 교감하고 있습니다. 홍소의 동료. 자, 여기서 네, 5살의 패기 홍소 붉은 돌의 자, 들치기도 상당히 주요하게 작용을 했고 청소, 마음이가 이렇게 포기함으로써 경기는 종료됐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에 전광판으로.